어, 저는 예전에는 뭐 웃찾사라는 프로그램에서 어, 아주 그냥 어, 유명했었어요. 예, 옛날에 뭐 개미 퍼먹어도 있었고, 뭐 부산특별시, 뭐 서울의 달, 뭐 요즘 유튜브에서 예, 굉장히 핫한 호스트바 컨텐츠로 어, 누적 조회수 한 천오백만 뷰에 빛나는 어, 오늘 사회를 맡은 개그맨 박영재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서영숙 여사님 어디 계십니까? 영숙 누나! 앞으로 나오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박수로 어, 뭐, 모셔주십시오. 예, 아, 우리 안경환님 어디 계십니까? 안경환님! 아, 걸어 나오기 전까지 남자분 테이블인 줄 알았는데, 아, 걸어 나오면서 여자 부분이에요. 어, 예, 어우, 좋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드디어 어, 제대로 된 성별, 예. 어, 올라오십시오. 예, 아,
쟤 뭐야?
좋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아, 오늘 예, 아, 팔뚝이 누가 봐도 롱디입니다. 팔뚝이 그죠? 예, 아, 좋습니다. 자, 우리 메달리스트 일 등!
두구두구두구두구.
일 등은요, 전용훈님 어디 계십니까?
오, 와.
와! 아, 느낌 자체가 근데 프로 느낌이 있네요. 아, 그래요, 예. 지금까지 다 올라왔잖아요. 왜 이러시는 거예요, 도대체? 아니, 골프 잘 치면 뭐합니까? 머리가 좋지가 않은데. 예. 아니, 누가 봐도 이렇게 다 걸어 올라왔는데 갑자기, 예. 올라가요는 처음 들어봅니다. 어쨌든 해가지고, 어, 메달리스트 남자분 일 등 하셨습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좀 뭔가 시간적 여유 있는 사람이라던가 아니면은 좀 뭐, 뭐 건물이 있어가지고 아버지한테 물려받는 건물에서 따박따박 돈이 나오기 때문에 나는 사실 팅자팅자 놀아요. 건물 보수만 하러 다녀요. 뭐 이런 분일 수도 있고, 맞잖아요. 그럼 직업이 어떻게 되시는지?
아, 정육점하고 식.
아! 실언더를 치려면 고기를 썰어라. 사납게 하는 힘으로, 그죠? 퍼트를 하고. 아, 좋네요. 돼지 뼈 가지고 퍼터 연습을 하고. 아, 좋습니다. 뭐든. 아, 뭐만 잡으면 계속 이러고 있겠네요. 그죠? 그래, 아, 좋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대박이야. 나 사실 얼굴이 너무 궁금했거든. 실언더의 주인공입니다. 여러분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예, 아.
실험도 뭐야? 아니 오늘 갑자기 접신된 거야? 아니면 평상시에도 잘 치는 거야? 뭐야? 평상시에도 잘 쳐요?
오.
어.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 저기서 식사거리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식사를 좀 드시면서, 예, 우리 또 좀 이따가 우리 이 부에는 공연도 좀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공연도 좀 보면서 그렇게 즐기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식사 가져오시고, 식사 가져오시고 난 뒤에 여러분 저랑 또 술 먹는 게임도 하고 좀 재밌게 놀다가 오늘 제가 이거 상품권 가져가봤자 아무 의미 없으니까 여러분 다 드리고 갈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오늘 호응 좋고 그러시는 분들 선물 다 받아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자 빨리빨리 일어나셔가지고 지금 이쪽 테이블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어. 이쪽 테이블 귀찮지 말고. 자, 칠십칠 년생.
야, 너 해, 너 해.
아, 칠십칠 년생 더 어리다. 나 사실 지금 뭐 임산부예요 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잖아. 뱃속 팔사 누구야?
팔사. 팔사.
팔사?
네.
팔사. 팔사보다 더 어리다. 나 지금 임산부 있을 수도 있잖아.
어.
몇 살, 몇 살? 팔십육.
아.
팔십육 년생. 자, 뭐 뱃속에 애기 없어?
구공?
너 구공이라고? 야, 크록스 너 구공이야?
학번, 학번, 학번.
야! 야, 확실하게 얘기해! 크록스 너 구공이야? 구공 나와, 너. 그럼 일로 나와.
크록스.
야, 너 나와, 크록스. 야, 크록스. 너 어디, 너 얼굴 다친 거야? 일로 와봐. 너 구공이야? 아, 씨. 이 새끼 구공이래요. 엎었네. 아이씨. 그래, 변성기도 고등학교. 야, 씨. 근데 구공인데 젖이 왜 이렇게 쳐져 있니? 괜찮은 거야? 젖이 이까지 내려와 있는데? 괜찮은 거야? 이걸 헬스장 등록해. 아유, 구공. 그래, 고생 많았어. 구공! 지나가면서 전부 다 술 한 잔씩 줘. 그리고 너 형들이 주면 이렇게 돌아서 마셔, 알았지? 알았어. 조심했어. 들어가. 야! 야, 영골 나간다. 영골 나간다. 너, 야, 너 뿔난다. 구공인데, 씨.
그 구공.
야. 만약에 저분이 구공이 아니어도 이만큼 욕 먹었으면 상품권 줘도 되잖아요. 예. 아, 누님도 나한테 그 정도 욕 먹을 거면 상품권 주고. 그지? 이거 만 원짜리야.
만 원짜리.
아니야, 장난이야. 구공 화내지 마. 아, 장난이야. 에이, 형들 앞에서 욕하는 거 아니야. 그래, 형, 형들 앞에서 욕을 하고 그래. 만 원짜리라는 거야. 이 씨발 새끼들이 이러고 있어. 그럼 여기 애도 있는데 그러면 안 돼, 구공 알았지? 누나가 주면 두 손으로 받고 돌려, 돌려 꺾어 마시고 알았지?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제 음향 다 됐지? 그래, 됐으면 진짜 사인을 줬었으면 구공이 욕을 안 먹었을 거 아니야. 아, 진짜. 야, 음향 체크 때문에 그래요. 음향 시다 때문에, 뮤직 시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미소천사, 원조 미소천사.
맞아 맞아.
김재원보다 더 미소천사였잖아요, 그죠, 형님?
아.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미소천사인데 울고 없는 박달재요.
박달재를
음향 음향 up.
울고 넘는 눈 내리고 외롭던 밤이 지나면 멀리서 들려온 새벽 종소리 혼자 그대 향한 그리움은 나만의 것인데 외로움에 가슴 아파도 그 아픔까지 사랑한 거야. 그 아픔까지 사랑한 거야. 고맙습니다.
조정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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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신비! 신비님의 여러분들 큰 박수로 맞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또 만났군요. 다시는 못 만나나 생각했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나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죠. 당신의 모습이 그리웠어요. 안녕하세요. 보고 싶었어요. 당신의 얼굴이 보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행복했어요. 당신이 있어서 행복했어요. Hello.
얼굴 알아줘요. 칠십 년대 안녕하세요 하면 누구 떠올리세요? 이천 년대 안녕하세요 하면 누구 떠올리실래요? 아, 진짜 머리 좋으시고 기억력 좋으세요. 사실은 칠월 이일에 어, 돌아가셔서 칠월 이일에 마이웨이 프로를 보시면 장미화 씨가 저희 양어머니신데 같이 프로에 나와요. 어, 한 일 초 나올지도 모르니까 딱 지나갈 수도 있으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자세히 봐주시면 네, <laughs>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장미화 씨 노래 안녕하세요를 요즘 버전으로 예, 좀 재해석해서 불러봤어요. 근데 다들 옛날 노래보다 어, 구공 어때요? 요즘 노래 낫다 그러는데 예. 어, 저분 때문에 나 오줌 쌀 뻔했잖아. 어, 어, 나 완전히 이분은 오죽하겠냐고. 어우, 저분은 크록스 아까 저 찍었어요. 네, 저도 유튜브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원래 촬영팀이 같이 다니는데 어, 여기서 돈을 안 준다고 그래서 못 왔어요. 예. 좀 여러분들이 조금씩만 돈 좀 더 내시면 다음엔 촬영팀을 데리고 와서 모두들 다 남을 수 있는 그런 영상들을 남길 수 있도록 예, 도움을 드릴게요. 예. 마리나마켓. 네. 우리 여기서 한번 또 놀아볼까요? 신비의 사우나 여러분, 오늘 열심히 공연하고 어, 태국에 또 이런 야시장이 열리는 곳에 왔어요. 약간 한국의 어디라 그래야 될까? 월미도 뭐 이런, 이런 느낌이라. 아무튼 너무 명동, 명동.
명동, 명동.
오케이, 오케이. 명동 안 간지 오래됐어. 아무튼 그런 분위기라 오늘 되게 바람도 이렇게 싹 불어주고 어, 공연도 다 끝나서 맛있는 거 먹고 마사지 받으러 왔어요. 함께 즐겨주세요. 아유, 우리 유명한 우리 짤순이. 아, 어, 그럼요.
어떻게 괜찮으세요?
오늘 공연했고.
공연했어요?
네네네네.
아,
어, 그럼 우리가, 야, 이거 인연이네. 너무 웃기다. 그럼 내일 아침 아홉 시 티업을 알고 있거든요.
네, 아홉 시.
네네. 그럼 내일, 내일 뵐게요.
네.
짤짤짤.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거야, 이거 진짜. 못 먹고 가나 했는데, 아유. 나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이거. 이거.